삼월부터 저희 수학 선생님께서 학교에 못 나오고 계셔서 현재 수학은 학생들이 독학하는 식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. 뭐라고? 어떻게 고등학교의 마지막 한 해 수학 선생님 없이 보낼 수 있는 건가요? 라고 막 놀라고 어이없을 수 있겠지만 저는 이런 상황에 조금 익숙합니다. 이 녀석의 고등학교 생활 일 학년 도덕 슬래시 윤리 선생님 딱 두 달 보고 학교에 못 나오신 이 학년 코로나 삼 학년 이번에도 수학 선생님께서 한 해 절반가량을 못 나오심, 사 학년 과학 선생님께서 한 해 절반 이상을 못 나오심, 그리고 현재 오 학년 수학. 어쨌든 간에 현재까지는 어린이날이 복귀일이라고 학교에서 말해주기는 했지만 그전에는 사월에 복귀한다고 말했으니 오월 복귀도 그렇게까지 신빙성이 있는 말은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.
Hmm.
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선생님이 없는 게 더 편합니다.
Yes.
왜냐고요? 공부를 제 속도에 맞춰서 할 수 있거든요. 이제는 저 멍청이들을 기다려주면서 공부를 안 해도 된다는 뜻입니다.
Yes.
제가 영상에서 딱히 말한 적은 없지만 이 학교가 문제인지 아니면 캐나다가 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애들이 너무 멍청해요. 이걸 다 말하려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으니 대충 넘어가고 수학 얘기나 마저 하겠습니다. 어쨌던가 저는 그렇게 혼자서 자습을 했죠. 정말로 다행히도 선생님께서 필기할 자료들을 전부 다 올려주고 계셨기에 간단하게 옮겨 적고 이해하려고 노력만 하면 됐습니다. 그리고 꽤나 빠르게 이해도 됐죠. 하지만 절대적으로 확신할 수는 없었습니다. 그냥 내가 빨리 공부를 끝마치기 위해 음, 난 이해했어 라고 하는 걸 수도 있으니 말이죠. 마치 새벽 세 시까지 공부를 하다 보면 뇌가 적당히 타협점을 찾아 공부를 멈추지만 음, 이 정도면 다 이해했지, 내일 시험도 문제없어. 사실은 이해는 좆도 하지 못했고 그냥 피곤해서 자러 가고 싶다는 생각이 이성을 이긴 것 같은 그런 상황일 수도 있으니 시험을 칠 때까지는 절대로 방심을 할 수는 없었죠. 그렇게 대략 삼 주가 지나고 시험을 치게 됩니다. 결과는 구십육 점. 다행히도 제 뇌가 타협점을 찾지는 않았던 모양이네요. 그럼 안녕.